비온 뒤 맑게 갠 하늘, 해밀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.
환영합니다. 안녕하세요.
종서님, 설날 잘 보내셨나요?
네. 네, 저는 예, 삼 일밖에 없는 연휴. <laughs> 사 일인가?
아, 네.
<laughs> 네, 잘 보냈습니다.
<laughs> 아, 정말 떡국은 많이 드셨어요?
네. 어, 좀 한 열다섯 살 먹은 것 같네요.
아, 그래요? 저, 저보다 나이가 삼촌?
<laughs> 지금 일월 일일부터 시작해서 먹은 떡국만 지금 몇 그릇 될 것 같아요.
아, 아, 그래요?
<laughs> 네.
<laughs> 원래 떡국은 한 살 한 살 먹잖아요.
아, 그럼요.
네. 아, 저번에 제가 연말쯤에 나도 이제 요 해밀, 해밀도서관에서 명절 프로그램 중에 찹쌀 부꾸미를 만들었다라는 이야기, 이야기를 했었어요.
어, 맞아요. 그 뭔가 우리가, 네, 부꾸미가 뭔지.
네. 그래서 저도 저 만들어보고 싶다 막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추석에는 맛있게 시간들을 보냈다고 합니다.
어, 맞아요, 맞아요.
바로 찹쌀 부꾸미와 호두 말이.
오.
어, 근데 찹쌀 부꾸미가 뭔가 봤더니 그 찹쌀을 또 이렇게 펼쳐가지고 그 안에 팥을 넣어가지고 이렇게 동그랗게 만 다음에 구워내면 겉바속촉.
아.
네, 이렇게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한 되게 맛있는 찹쌀.
네. 어, 진짜 맛있겠다, 근데.
네, 똑같이 됐다.
네.
저 그래서 진짜 해밀쩜 톡톡에서 또 그거 한번 해보고 싶어요. 마침 여러분 오늘 만들어보게 됩니다. <laughs>
드디어, 드디어. <laughs>
아, 설이 좀 지났지만 여러분 우리 그 리마인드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.
네.
부꾸미가 뭔지 또 부꾸미 어떤 맛인지 우리가 만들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
네. 간만에 맛있는 시간이네요. 네, 수박 화채 만드는 거 이후로.
네. 아, 맞아요.
네.
진짜.
자, 그러면, 어, 본격적으로 재료를 한번 준비를 해볼까요? 세팅해 주십시오. 자, 네, 이렇게 재료가 지금 <laughs> 준비가 됐습니다. 좀 많네요.
네.
<laughs>
<laughs> 네, 일단 찹쌀 익반죽, 뜨거운 물로 반죽한 찹쌀.
네. 주재료죠.
네, 반죽과 그다음에 팥 앙금.
네. 저 단팥인가?
어, 단팥. 맞아, 단팥이에요.
단팥인가요?
네, 단팥이고, 그 다음에 여기에는 또 설탕이 있다고 해요.
어.
이건 마지막에 쓸 거고, 식용유 조금.
아, 설탕. 네. 식용유. 네.
네, 그리고 앞에는 뭐 접시와, 네, 쟁반.
네.
그리고 나머지는 뭐 저희가 싸갈 통, 이렇게 <laughs> 준비되어 있어요.
쟁반.
그럼 저희가 한번 만들어 볼 건데, 이거 어떻게 만들죠, 종서님?
찹쌀 부꾸미 만들기 방법입니다. 먼저 찹쌀가루 익반죽을 준비해주세요.
찹쌀 반죽 안에 들어갈 팥 앙금을 호두알 만큼 동그랗게 만들어주세요.
찹쌀 반죽을 동그랗게 만든 후 납작하게 만들어주세요.
찹쌀 반죽을 프라이팬에 살짝 구워주세요.
살짝 구워진 찹쌀 반죽을 접시에 올린 후 팥 앙금을 넣고 반으로 접어 눌러주세요.
완성! 자, 그러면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저희 여기 옆에는 숙련된 조교님이 계세요.
네. <laughs>
저희 조교님. <laughs> 조교님이 저희가 이제 이 찹쌀로 반죽을 해서 드리면 한번 프라이팬에 익혀 드릴 거예요.
네, 그쵸.
네. 그러고 나서 저희가 팥 앙금을 넣고 모양을 조금 만들어 볼 겁니다. 여러분 한번 만들어 볼게요.
이 반죽이 삼십 분 전에 만들어 놓, 만들어진 거라고 하네요.
맞아요. 삼십 분 전에 미리 만들어서 준비해 주셨어요.
네.
네, 저희 이렇게 반죽을 만들어 봤어요.
아, 우여곡절이었습니다.
여러 가지로. 네, 정말 전 사실 되게 뭐야, 이거 구름이거든요.
네. <laughs> 음, 모양 굉장히 막 많이 만드시던데.
구름이고, 근데 저 모양을 되게 많이 만들어요. 저희가 모자 한 번만 보여드릴게요. 원래 이거 지금 빨리 해야 되는데 제가 원하는 모양이 어디 갔죠? 내 모자? 내 모자 어디 갔지? 아, 여러분 이거, 이거 모자예요. 보이나요? 모자? 이게 모자인데 <laughs>
네. 왜, 왜 그랬죠? <laughs> 네.
네, 모자인데, 자, 그래서 이렇게 반죽을 많이 만들었고요.
네.
이제 여기에 넣을 이제 팥 앙금이 동글동글하게 만들어 볼 거예요. 한 포도알 정도?
네. 크기로, 네, 맞아요.
네, 한번 빨리 만들어 볼게요.
네.
네, 저희가 이렇게 찹쌀 부꾸미 다 만들었습니다.
아.
완성. 아, 진짜 전 사실 요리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
아.
<laughs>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게 다 같이 만드는 거 좀 재밌어요. 뭔가 재미, 놀이같이 느껴져가지고.
어. 어, 저는 반대로 되게 좋아하는데, 네, 한 걸, 하는 걸 좋아하는데, 제가 원하는 대로 안 돼서 좀, 네, 그래서 그렇지, 네, 배우고 싶고 막 해요.
어, 그래요? 네. 아, 맞아. <laughs> 마, 아까, 아까 많이 드시던데?
네?
아까 많이 드시던데? 드시던데?
실패했으니까, 그러니까 그만큼, 네, 그만큼 실패한 게 많다는 얘기예요.
아, 실패해가지고. 아, 그래요?
네.
<laughs> 아, 저는 진짜 약간 요리하면서 이렇게 보시면 제가 이렇게 모양을 되게 중요시한다는 걸. <laughs> 저 막 모자 모양 만들고 막 이랬거든요.
오.
세모 모양 만들고.
진짜, 자, 여러분, 보시면 알겠, 보셨으면 알겠지만, 정말 정성이셨어요.
<laughs> 진짜 반죽할 때부터 막 모양 만드는데 진짜 막 모자 모양 만들고 막 했었거든요.
네.
다이아몬드 만들겠다고 막 하고.
정말 초집중 하시면서.
약간 되게 그런 저의 손재주에 놀랐어요. 제가 눈이 보였다면 나는 지금 디자이너가 됐겠다.
어. 와. 멋있다, 멋있다!
<laughs> 뭐야.
멋있다, 멋있다!
요리사가 되려나? 아니, 나 요리를 싫어하는데?
네? 예, 디자이너.
암튼 네, 저 이렇게 설 다시 보기로 찹쌀 부꾸미를 만들어 보았습니다.
음.
여러분 생각보다 되게 어렵지가 않아요.
어렵지가 않고요.
응, 맞아.
맛있어요. 네, 진짜 맛있고요.
되게 쉽고 맛있고 팥이 없어도 이 반죽만 있어도 반, 반죽만 기름에 붙여도 너무 바삭바삭하고 맛있어요.
어, 맞아요. 네.
그래서 여러분 한 번씩 해보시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.
네, 그러니까 집에서 만들어 먹을 수 있는 간식으로 좀, 네, 잘, 어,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음. 네. 네.
자, 어, 이렇게 오늘은 한번 저희가, 어, 직접 이제 음식을 만들어 보는 시간이었고요. 저희는 다음에 조금 더 재미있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
네.
비온 뒤 맑게 갠 하늘, 해밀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안녕.
안녕히 계세요.